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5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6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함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자, 사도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교회를 어떻게 이끌고 섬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참 교회를 생각하고 교회를 섬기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그야말로 신비스럽다는 것입니다. 알 것 같은데 또 새롭습니다. 그것이 주님의 몸된 교회가 아닙니까? 여기에 얼마나 놀라운 비밀이 담겨 있는지 모릅니다. 복음이 그렇고 교회가 그렇고 교회를 섬기는 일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라고 감탄하고 있죠. 자, 그런데 우리 경건의 비밀, 그 출발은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신비 그 자체가 아닙니까? 먼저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가 되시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오신 것부터 신비가 아닙니까? 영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육신으로 태어나신단 말입니까? 어린아이로 태어나실 수 있단 말입니까? 그래서 성탄절은 그 자체로 신비스럽고 그 자체로 우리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는, 희망을 주는 사건 아니었습니까? 자, 거기에 영으로 의롭다함을 받으시고 라고 했습니다. 아니, 원래 의로우신 분인데 또 의롭다함을 받으셨다니요. 십자가에서 죄인으로 죽임을 당하셨는데 다시 살아나심으로 예수님의 의로우심이, 죄 없으심이 분명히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천사들에게 보일 정도였습니다. 자, 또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받으셨다고 했습니다. 우리 주님의 구원은 결국 온 천하 만국에 전파될 것입니다. 그래야 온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할 것입니다. 저 유대 땅에서 몇몇 사람들에서 초라하게 시작된 복음입니다. 그 복음이 온 세상을, 정말 온 세상을 뒤집어 놓을 것이란 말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래서 영광 가운데 올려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셔서 온 세상을 그때로 뜻대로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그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고 이 구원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결국 우리 주님이 승리하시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을 생각할 때 얼마나 신비스럽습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신비 그 자체입니다. 신비스러운 그 신비스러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그분의 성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것이 기독교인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도 그런 신비스러움을 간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여기 복음 그 자체만이 신비스러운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경건이 비밀이다 말씀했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삶을 경건 생활이라 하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에 어떤 비밀스러움이, 신비스러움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뭔가 세상이 볼 때 신비스럽고 그래서 부러움을 갖게 하는 뭔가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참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교회만 갔다 오면 콧노래를 한단 말입니다. 세상이 모두 두려워하는데도 숨길 수 없는 그 마음의 평안이 있습니다. 죽을 자리도 주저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그렇게 바라는 부귀 영화를 헌신짝 취급한단 말이죠. 자, 그 비결이 어디에 있느냐는 말입니다. 믿음의 비밀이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나오는 하나님께서 내게만 주시는 은혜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도 복음을 너무 값어치 없이 쉽게 쉽게 만들어 버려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그냥 내던져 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정말 소중한 것을 너에게만 너에게만 알려주겠다는 것처럼 그렇게 소중하게 간직하고 소중하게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라 이 복음을 듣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교회를 섬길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복음을 알아가고 교회를 알아 교회를 기쁨으로 섬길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자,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